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월 이십이일 주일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겠습니다. 우리가 운전을 할 때 내비게이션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내비게이션 그 안내대로 늘 따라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 상당 부분 우리에게 도움을 주지만 그 내비게이션 역시도 아, 우리가 가는 것이 바른 길인지 방향이 맞는지는 어, 바로 우리에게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내비게이션이 잘못 안내한다고 해서 내비게이션이 어, 도로비를 어, 물어주는 것도 아니고 또 약속 시간을 어, 도착하고 또 늦게 도착하는 그 책임이 내비게이션에게 있는 것도 아니라 바로 우리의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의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가 늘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의 책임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자기를 점검하고 어, 그리고 늘 우리는 또 교차적으로 어, 제대로 하고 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우리가 가는 것이 바른 방향인지를 살펴보는 가장 중요한 도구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저는 로마서 구 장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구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이방인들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 결과는 판이하게 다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그 율법의 길을 열심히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율법의 길을 열심히 쫓아갔지만 그 결과가 좋은 결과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여기 로마서 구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이 이르지 못하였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율법이라고 하는 그 길을 쫓아갔지만 그 율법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루지 못하고 그냥 율법을 깨뜨리고 율법을 범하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이방인, 하나님을 바라본 그 모든 이방인들은 하나님에 의해 이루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결과를 받아들인 것입니다. 왜 이런 상이한 결과가 나타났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그 내용을 좀 점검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약속을 신뢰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 어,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방인들의 그 길이 판이하게 다른 결과를 가져오는 것을 봅니다. 본문 구 장 삼십 절을 보면 삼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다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은 법을 따라갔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그 법에 이르지도 못했다는 것입니다. 어, 그 이유에 대해서 삼십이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의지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행위를 의지했습니다. 그 결과 그 자신들의 행위를 따라가다 보니까 하나님의 법을 그들은 성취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과 달리 이방인이라고 하는 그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삼십 절에 보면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은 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믿음을 따라갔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따라갔더니 그들이 하나님의 의를 얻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들이 의롭게 되었다라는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방인들은 자신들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행위를 의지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의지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그 의를 선물로 받는 그런 은혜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행위를 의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의를 선물로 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의로운 행위로 아니라 바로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의롭다 여기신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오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오해한 이유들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육 절에서 팔 절을 보겠습니다. 구 장 육 절에서 팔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해한 아, 그 오해가 등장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이스라엘에서 난 그들은 다 이스라엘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즉 어, 이스라엘 백성들, 아, 그들의 육신으로 태어난 아, 자녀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하나님의 자녀라 생각을 했습니다. 아브라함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다 아브라함의 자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여기 칠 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아브라함의 씨라 불리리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어, 아브라함에게서 난 이삭만이 하나님의 자녀지 아브라함에게서 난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아브라함에게서 난 이스마엘이든 아브라함에게서 난 이삭이든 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가, 이런 접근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 이스마엘이 태어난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스마엘이 태어난 이유는 바로 아, 하나님께서 이삭이라고 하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아, 그 약속을 믿을 수 없다라고 생각한 이스라엘 백성 아브라함과 사라가 자신의 인간적인 마음에서 한 행동이 바로 이스마엘의 출생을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약속을 그들은 믿지 않고 하나, 그런 일은 일어날 수 없어. 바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이루어야 해. 그렇게 생각해서 자신들의 생각과 자신들의 뜻을 하나님의 그 뜻을 제쳐두고 행한 것이 바로 이스마엘의 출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 그것은 아브라함의 씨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삭에게서 태어난 자라야만 아브라함의 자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그 이삭에게, 아브라함에게 이삭이 태어날 것이라고 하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약속, 그 약속대로 어, 믿고 나아가는, 성취되는 그 일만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온전한 하나님의 뜻인 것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이삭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약속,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자녀지 이스마엘로 인해서 일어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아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 약속을 믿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본문 십 절에서 십일 절도 이 내용입니다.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아, 리브가는 그 야곱과 에서를 출산했습니다. 그러나 야곱과 에서가 출산하기 전에 하나님은 이미 택하셨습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야곱과 애굽이 어떤 행동을 했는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것으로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시기 위함이라는 하나님의 뜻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중요하다는 것은 우리가 바로 그 뜻 안에 순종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뜻에 맞추도록 우리의 뜻을 관철해 나간다든지 또는 하나님의 그 뜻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 이후에 어떤 많은 세상적인 성공이나 부를 가져다 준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해를 했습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그러한 내용이 있는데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이 말씀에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야곱과 에서 그리고 그 중에 야곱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에게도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왜 야곱만 사랑하시고 에서는 사랑하지 않느냐 그렇게 반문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습니다. 다른 어떤 사람들의 다른 박질 또는 사람들의 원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바뀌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행여나 요즘 이렇게 말씀하면 공정성의 시대에 하나님의 뜻은 너무 독단적이라고 사람들에게 비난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이것이 바로 바울의 답변입니다. 사람들은 누가 하나님의 뜻이 공정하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럴 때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감히 어떻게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받은 물건이 지음받은 자에게 그렇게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진흙의 뜻이 중요합니까? 진흙을 빚는 토기장의 뜻이 중요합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빚으신 토기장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런 모양으로 만드실 수도 있고 저런 모양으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왜 야곱은 선택하시고 에서는 선택받지 않았냐고 우리가 반문할 수 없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 이런 방법을 하시고 저런 방법을 하셨냐고 하나님께 대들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정해졌으면 그 뜻을 온전히 순복하는 성도들이 되어야지, 그것을 어느 정도 인정하고 또 어느 정도는 인정하지 않고 그렇게 우리가 취사 선택하는 그런 태도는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인정하지 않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오해의 결과가 무엇을, 어떤 결과를 가져왔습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받지 못하고 아, 하나님이 주신 그 율법이 맞다고 계속 그들은 주장하고 율법을 쫓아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들의 행위를 의지하는 결과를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그들은 율법을 성취하지도 못하고 율법을 이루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그런 일들을 그때도 벌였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매달리게 했으며 지금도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그런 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삼십일 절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믿음이 아닌 율법을 따라가서 율법을 얻지, 얻지 못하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이방인들은 믿음을 따라가서 믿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이죠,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을 따라가지 않고 자신들의 행위에 기반됨으로 인해서 그들은 거침돌이 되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거절했습니다. 여전히 구약의 율법에 매어 있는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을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했던 하나님의 사람들, 이방인들을 포함한 또 바울을 포함한 또 오늘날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구 장 삼십삼 절입니다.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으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믿음으로 그 약속을 받았던 성도들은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결과로 산돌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그런 어, 엄청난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어, 믿음을 따라간 사람들에게 주어진 약속입니다. 주님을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믿는 자는 바로 그 사람이 영적인 이스라엘이 되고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녀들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율법을 따라간 자들은 아무리 그들이 육신적으로 이스라엘에서 출생했다 할지라도 그들은 아브라함의 씨가 아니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사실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 로마서 구 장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구원 얻는 믿음은 우리의 어떤 인간적인 행위나 노력이나 어떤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얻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위가 내가 뭘 잘하고 잘 못하고 그것에 따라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 구원은 오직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 하나님의 하신 말씀에 대한 아, 믿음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구원받은 이후의 성도들은 아, 우리의 의로운 행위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야고보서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로마서의 주제는 바로 구원 얻는 믿음은 우리의 행위가 아닌 우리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자기 뜻으로 오해하거나 또는 하나님의 뜻을 착각해서도 안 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내 뜻으로 관철하려고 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순전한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세우는데 애를 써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도록 애쓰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뜻이 성도의 마음에서 이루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다른 곳에서 다 이루어진다 한들 내 마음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얼마나 모순된 신앙입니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먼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 성도들은 그 약속을 믿고 신실하게 나아가는 그것이 바로 성도의 역할이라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너의 씨로 말미암아 반드시 너의 씨로 태어날 이삭이 너의 자녀라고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것을 아브라함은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인간적인 실수를 하고 사라와의 갈등을 겪고 가정의 불화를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이삭이 태어나고 또 아브라함은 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후에 또렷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들을 의심하지 맙시다. 아, 이삭이 태어났듯이 그 약속은 성취될 것입니다. 이루어져 나갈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약속에 믿고 나아가는 성도들 됩시다. 그리고 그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그리고 그 약속이 성취될 때 하나님께 감사 여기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로마서 구 장에 있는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를 통해서 또 어, 믿음으로 어, 주님을 바라보았던 사람들의 성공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신뢰하고 나아가는 성도들이 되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도 어, 그러한 하나님의 뜻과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신실하게 달려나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약속을 오해함으로 그들이 여전히 율법 아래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은혜 아래 살고 있음을 감사 여깁니다. 아, 하나님 아버지, 모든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받드는 자들을 되게 하시고 또 순전하게 하나님의 뜻을 인정함으로 나아가는 성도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삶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교회에 또 우리 사회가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시고 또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는 성도들 되게 하시고 주님의 날개 아래 보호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